뭐하고 있어? 그냥 쉬고 있어. 어? 응? 그때 여기 뭐야? 뭐 가려고? 그냥. 어. <laughs> 할아버지 작년에 우리 영상에도 출연해 주시고 우리 돈 많이 받았잖아. 응. 좋은 선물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캠핑이자 와. 할아버지가 또 낚시 엄청 좋아하시잖아. 음. 할머님도 같이 다니신다면서? 계속 주차 일주일 두번세번할 수. 낚시 있어. is his life. 어? 응? 여번 낚시 해봤어? 응. 사실 같이 가본 적도 이 없고 그냥 피크닉만 보통 낚시 뭐 어. 하실 때 어디에 앉으셔? 이런 할아버지 만든 어. 나무로 의자 나무 의자? 예 직접 만들어서 어, 되게 DIY? 뭐 이렇게 이렇게 되고 핸드메이트라는 거지? 이렇게. 어. 그래서 혼자 만들면 덜어질 수 있고 그리고 어, 할머니도 어떤지 손재주가 진짜 뛰어나셔 대단해 어. 음. 그리고 할머니 어떤지 어. 사인하는지 그럼 소화했을 때 이렇게 앉아서 아 <laughs> 이렇게 그거 <laughs> 앉아서 일하실 때 쓰는 의자? 어 음. 근데 뭐 무겁잖아 음. 너무 작게도 만들 수 없고 나무처 음. 그렇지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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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자 짜자자 세계 최고의 한국 캠핑 의자 브랜드 의자 브랜드는 다양한 상품이 있는데 어그 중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은 의자 와와와우! 와우. 할아버지가 또 군인 출신이시지. 나도 어, 또 있잖아. 좋아하실 것 같아. 여기서 나도 <laughs> 있어. 그럼 군 얘기할 때. 군대 군대 타투. 옛날에 모든 남자 받았어. 군대 타투? 어. 오 멋있다. 이렇게 의자 디자인이 엄청 많은데. 어 많지. 되게 작은 스타일도 음, 있고 이런 좀긴 스타일도 있고 되게 키가 큰 사람 체어2나 체어1을 음. 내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음. 체어2는 사실 좀 가져가기도 무겁고 이 음. 어, 캐리어에 넣어야 좀... 되니까 좀더 무겁고 어. 그리고 이게 또 머리를 기댈 수 있으니까 편한데 또. 음. 또 이게 불편하다는 사람도 있어 그래서 차라리 낚시를 사이? 많이 하시니까 이런 의자가 괜찮을 것 같아 이 중에서 한번 골라볼까? 어떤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 사실 이거 예쁜데 어. 이거 좀더 마음에 들어 그래? 이거? 올리브? 어, 어 올리브 되게 예뻐 어. 근데 나는 이 호요테탄이라는 컬러거든 어 제일 마음에 들어? 내가 좋아하는 컬러야 그래서 이걸로 주문하면 어떨까? 어 근데 우리랑 컬러 비슷하지? 좋지? 같은 컬러야 근데 아, 사실 이건 더 두꺼운 천이고, 어. 갑 여기에 텀블러나 음료수 같은 거 넣어놓을 수 있어. 우 와. 근데 우리 거 이런 거안 했잖아. 우리는 없지. 대신 우리 거는 가볍잖아. 어. 근데 이거는 사실 그렇게 가볍진 않아. 0.93kg니까 그 케이스까지 같이 넣으면 1kg이야. 진짜 이그볍겠네 근데 할아버지는 이걸 들고 어? 어디를 돌아다니시는 게 아니잖아. 맞아. 산에 올라가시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차에 어. 싣고 다니시는 거니까. 조금 무거워도 상관없지. 음. 근데 여보 캐리어에 이거 두 개를 넣어야 되니까. 괜찮을까? 괜찮을 거지. 여보 마음이라서. 우리 남편 마음. 이거 두개 시원하게 주문해 봅시다. 주문하자. 주문. 아, 가자. 여러분. 이따가 봐요. 우리 의자 오면. 의자 오면. <laughs> 의자 오면 드릴게요. 응. 보여드릴게요. 기대하세요. 짜잔 짜잔 여러분 우리 벌써 다 도착했습니다. 뭐가 도착했죠? 남편 남편 주문한 의자 음. 의자들이지. 의자 뭘까? 빠바밤, 빠밤 빠밤. 응, 뭘 저기. 엘녹스헬린녹스 색깔이 어, 되게 예쁘네. 할아버지 비터리 좋아하실 것 같아서. 우리 이런 케이스 없잖아. 그치? 케이스? 어 우리 거는 가벼운 거라서 케이스가 있겠죠. 좀 비닐 같은 느낌이고 진짜 튼튼해 이거는. 그래서 한번. 설치를 해볼까, 여보 할수 있겠어요? 설치 지금 응. 한번 해봐. 너무 새로운 건데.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응. 위해서. 응. 응. 문제가 없는데 문제를 만드는 거 아니야, 여보가? 하하하니까 어, 예. 문제 없지. 오. 멋지네. 응. 오 색깔 엄청 예쁘네. 내 네, 초기에 보통 이초이지왜냐면 뒤에 이런 거 있어서. 어, 센스가 있는데 이제. <웃음> <웃음> 응, 잘하네. 그렇지 그런 식으로. <laughs> 좋아 내가 할게. 너무 <laughs> 손이 막 손이 너무 떨리잖아. 할아버지 힘세시니까 이거 아, 쉽게 아, 할수 있어. 예, 자 예. 아 진짜. 아 <laughs> <laughs> 어, 너무 튼튼해. 손이 막 떨렁떨렁. 아 목이 목이 아파. 이걸 약간 이게 이렇게 했는데 휘거든. 그... 어. 응, 이렇게 약간 하면 금방 어. 잘 돼. 와, 색깔이, 와, 진짜, 멋있다. 안아한 거. 어, 그리고, 우리 것보다 좀 튼튼해져. 응, 음, 엄청 튼튼해, 이거는. 음. 할아버지, 죄송합니다. <laughs> 옆에, 이렇게, 음료수 넣을 수도 있고, 할아버지 또, 어, 맥주라든가, 그런 거 드실 수도 있고. 특게 편해. 응. 음. 그리고, 뒤에 보면은, 어. 여기 군대 밀리터리 스타일로 베이크로가 있잖아. 어. 그래서 내가 주문은 했지만 응 어. 우크라이나로 주문을 했지 음 맞아 군대 벨크로 그 패치 어. 이거는 한국건데 어. 이게 집에 있는거라서 한번 붙여볼게 와 한국 군대 스타일 잘 안나와 <laughs> 얼굴 때문에 이제 좀 나와 오. 나와? 어, 나와? 맛있다 뭐라고 써있어요? Republic of Korea 네. 한민국 음. 이렇게 다 음. 붙이면 멋있지. 음. 음. 맞아. 이렇게 하면은 어, 딱 자세가 나와주세 할아버지 행복하겠다. 어, 편하다. <laughs> 음. 맥주도 마시고. 음. 맞아, 맛있다. 그 굳이 음. 낚시 아니더라도 집 앞에 이렇게 앉아서 쉴 수도 있을 것 같아. 편하거든. 음. 음. 쉴 시간이 없는데. <laughs> 아, 항상 쉴 시간이 없으셔. 갔다 왔다, 갔다 왔다. 음. 뭐 그냥 뭐 깜짝 이렇게 닦으면 음. 뭐 변하지 <laughs> 네, 그런 것도 자 그러면 이제 우크라이나 가서 이제 할아버지 깜짝 놀래켜 드리자고 진짜 저복할 어. 거야 서프라이즈어 그래서 여러분 어. 이따 보세요 제가 우크라이나 도착하면 잘 찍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진짜 음... 새로운 거 만들었는데 여보 점프하면 우크라... <laughs> 우크라이나로 도착할 거야 뭐요? 점프하면 잠깐만 하나 둘셋하면 점프하는 걸로 어. 어, 어디로도 착하면 좋을 것 같아, 우크라이나 어디로? 비유? 어. 아니면, 시골집시골집시골집 시골집, 시골집. 시골집? 어. 그러면, 비니차 시골집으로 간다! <laughs> 여러분, <저. 웃음> <laughs> <laughs> 의 열광적인 관여덕분에데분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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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어르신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테디블레이크는 고급스러우면서도 합리적인 가격으로 럭셔리 가방을 만드는 브랜드예요 가방은 모두 이탈리아 최고급 가죽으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대어나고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들과 같은 견장에서 오래 경험을 가진 전인들이 직접 제작합니다. 그런 멋진 가방을 이벤트에도 조희, 연리야와 함께 특별 헬로윈 할인 이벤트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돋보기 설명란이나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Ворожі не рибу рібовить, якщо не розтане. <мір в крифінці> це якась така дорога кармашка теж. Це саме теж. Це жовте. Двадцять дев'ять. Мамо. Зайшли тут в кав'ярню, тут і музика, і взяла такий бамбл мамі і бабці, і там ще мохіто готується. Все, Там тут яблу, І там є. Можна перейти. Бери кохви. Оце? Так. Да. Да. Це бамбл з апельсиновим соком, дуже смачно. Все, а це я буду тримати. Твоє біле морозиво. Все, дідусь тут морозиво купив, яке гарне. Так, да. дуже дуже класне і тече чесно. А це моє оце фісташка, так? Так. Да і Ді А дідусь що, без мороженого? Дідусь пішов кудись. кудись дідусь пішов. не любимо. Дідусь не любимо. Капець, дідусь нам купив таке смішне морозиво сам. Ой, да, да, Ой смакота. Морозиво яке смачне. Мачка? Угу. У вас немає такого? Не, у мене фістах. Ні, є. Колеги продають. А куди тато пішов? Це <клузь> магазини, чого. А? У мене да, шоколадна фісташка як буденний б'є. У нас є, ми якось купляли, то дуже швидко розстає. Зараз нам дідусь покаже, де раки зимують. Още був рази. Да, дідусь, <клузь> <клузь> до стільчиком на рибу. <клузь> О, да. Как раз ну, самый то. Иди, иди, иди. Ой. И сядка, иди, иди, иди. Да. И в бабке сильчик тоже. Видно, что рыбаки. Там и столик нет. Лавочка, беседка, так да, ты шо. Что, дедуся, получается? Ха-ха. Ага, це каша? Каша. Опариші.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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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о що вітер дуже? Ті опариші. О, та ти що. Часто чепимо опариші. Смаката. Смакота. Ох, ці гарнюшки. Так бери та їж. Та, та. Красота. Зараз ми чепимо. Париж. Париш. Ага. Раз. І шарик. О-о-о. шарик. О. Ого. О. Оце буде ну, смакота, рейди. Оце буде смакота. Вудочка, яка дідуся. Зараз закинемо. А є куди сперти? Як ти спираєш? Вуд? Бо вітер щоб не потягнув. Давай, раз, два. Давай. Все, давай. Ого. Є, є там поплавок. І що ти другу теж будеш? буду. Буде. Так, да, тут іще одна теж є. Хай, хай прийде. Ха -ха. Все, одна. Все, одна готова. Це за таких порошок. Це не порошок, це тут червачки. А, це тут вони живуть, так? А, це вони тут живуть, зараз не йде, як вони ще є. Ага. Це ти вдома купав? Це я купляв, 35 рублів. О, вже. Є, є, вдома. О, yeah. oh, хороші, о, oh, хороші. <laughs> червачки, все. А ага. на, на гною у нас були, лише ці. Медведі з'їли. Ага, ага. Медведі з'їли, немає, може тут пляшка, на гною є свої. Ага. От, о. О. І буде третя вудочка готова. Так, да. один червачок і один опариш. Ага. На щось на щось так плюне. Ага. О! о. о. О! Ха -ха. Хорошо. Хорошо сидим? Хорошо сидим. Хорошо, <гум> Хорошого лову. Вам є пункт, подарочок маленький, передав. <гум> а ти що? Це її від'їмку. Це ти що. Ану, ану, дідусь так і не вип'є. А ну відкривайте, що там таке. <гум> я думаю, вам в хазяйстві пригодиться.

Костільчик? Я зарабатую двітя. Тут мене буває. Також ось є отако і розстроює. Як складається.

Hei! Uh -huh. <laughs> Thank okay. you. 对吧？有错对吧？

<рив> вибирав, це ж наш посінок і самі. поплили. <рив> так, да, Приїдете в Корею з собою, їх візьмете і на кепіль підемо. Ми <рив> <рив> чекаємо, що кончиться война. Треба приїде з Юртуном. Казав на той, стату, казав, і тоді, що через... через тиждень кончиться <рив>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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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так, Через тиждень. тоді будемо ловити тоді будемо. Будь ласка. Будьте не здорові, да. Ага. Будь ласка. Все, дякуємо. Сподіваємося, що так буде. Так що, да, підемо дивитися, ще риба ловиться. Ото в дідуся щось ловиться. Та ти що?

Така смачна. Yeah. Гарний, та ти що? Хотів поїсти та й зловився. Так і хороший, так? Ой, і дуще одного сьогодні пійня. Ага. Сьогодні якийсь день такий. Хоч і вітер, але так. Невеличкий, але хороший. Ой, який хороший. Макота. Макота. Зараз <говори> дальше далі то. І в торбу. І в торбу в торбу. Куди? після воду. Воду прикає як. Зараз заробімо. Ага. ага. І далі бачити. Ага. Нам треба повністю торбу наловити. <говори> ага, так. Да, поки не наловимо, не підемо. <говори> Бо то як хорошо дідуся. А тут дідусь ще карманчик є. От удоволь. Та ні, можна щось поставити, щось таке, що під рукою. Можна. Так, це з двох сторін, це карманчики оці. Тут буде хорошо. Так. Музика Тут їду 6 рибок